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머리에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선한 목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자기 양들을 최선을 다해 돌보는 것처럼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으로 자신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필요를 공급해 주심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땅에 오셔서 양들 중에 하나와 같이 되셨고 유월절 어린 양으로 피 흘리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선하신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참된 목자를 따르는 인생의 결과는 삶의 부족함이 없이 영원히 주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